팀원분들 굉장히 좀 열정적인 그런 분위기로 일하고 있으신 모습.
지금 아 뭐야?
아, 네.
뭐 대표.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소음 때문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늘 촬영하러 오신 거 어딘지 아세요?
네. 비즈니스 캔버스 얘기 들었습니다.
어, 여기 뭐 하는 곳인지 혹시 아시나요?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우수성과 공유 기업이라고 해서 여기를 촬영을 왔는데 성과 공유제 혹시 뭔지 아시나요?
음. 아, 성과공유제 좋죠.
어떤 게 좋은 건지 말씀. <laughs>
좋은 거, 좋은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즈니스 캔버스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캔버스는 문서 기반 지식관리 솔루션 툴을 만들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성과 공유를 실제 많이 받으시고 계세요?
어, 네.
어.
그렇죠? <laughs>
<laughs> 어, 이 성과 공유제로 도입하고 있는 제도들이 어떤 게 좀 있어요?
아, 저희 또 굉장히 많은 제도들 도입해서 <laughs> 운영하고 있는데요.
준비해 왔구만, 준비해 왔어.
아, 저희 비즈니스 캔버스 같은 경우에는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성과급을 <laughs> 지급을 하고 있고요.
<laughs> 네.
저희 내일 채용 공제라든지 청년 내일 채용 공제 같은 그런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스톡 옵션을 전 직원에게 이렇게 부여를 하고 있어요.
오. 나한테 직접적으로 가장 내가 어, 뿌듯하다 혹은 이 애사심이 생긴다 하는 부분은 어떤 거예요?
전 성과급.
이 세 가지 중에. 아, 성과.
성과급. 네. <laughs> 성과급은 바로바로 들어오니까 네, 좋더라고요.
아, 역시 바로바로.
<laughs>
<laughs>
음, 저는 스톡 옵션이요.
스톡 옵션. 이유는요? 아, 좀 더 많이 받았나?
왜냐면, 왜냐면 성과급은 물론 당장의 이익이 있지만 이만큼이라면 스톡 옵션은 요만큼에서 요만큼이 될 수 있다.
네. 아.
그리고 이만큼이 되려면은 아 내가 아
그럼 실제 이런 성과 공유 제도가 동기부여하는데 그리고 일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나요? 어때요? 어.
실은 저희 회사가 창업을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 이제 작년 칠월부터 창업을 시작을 해서 이제 막 돌이 지난 거죠.
음. 네.
네. 어, 그런데도 이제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스톡 옵션을 받으시고 또 이제 이 회사가 내 회사다라는 어떤 주인의식을 갖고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회사 아마 올라가시면 아시겠지만 팀원분들 굉장히 좀 열정적인 그런 분위기로 일하고 있으신
들어가실까요? 지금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될 것 같아요. 네. 팀원분들 굉장히 좀 열정적인 그런 분위기.
뭐 상장이 되게 많네요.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열심히 달려온 그런 결과물을.
어. 냉장고 이 뭐예요? 이 사진이 왜 있는 거죠?
아, 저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대표, 아, 대표님이세요? 아, 대표. 네.
이쪽은 저희 이제 미팅 진행하는 미...
아, 뭐야, 대표.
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시간 내주셔서. 지금 바쁘게 일하시고 계신데 어떤 일을 하고 계셨어요?
어, 저는 타입드의 서비스 기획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저희 앞으로 업데이트할 내용들, 서비스들 어떻게 기획해야 될까? 이런 것들 ideation 하고 있는 예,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비즈니스 캔버스에서 만들고 있는 서비스가 어떤 게 있고 주요 고객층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만들고 있는 제품은 타입드라는 제품이고요. 저희가 문서 작업을 하다 보면 참고했던 자료들도 되게 많잖아요.
오, 그쵸.
근데 사실은 이미지를 제작 자료들을 탁 만들고 나서 내가 뭘 참고했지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경우도 많고 지식이 휘발돼 버리는 일들이 되게 많이 발생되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남죠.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문서를 기반으로 지식 단위도 한꺼번에 다 모아주고 그 지식을 실제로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문서를 빠르게 만들 수 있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모토에서 이 서비스를 기획하게 됐다.
반응이 좀 어떤가요?
반응 자체는 그래서 글로벌 서비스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 한 백삼십여 개국 유저들이 이제 지금 활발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고, 네네네.
네. 네. 음... 오, 진짜요? 이전에 직장을 좀 다녔을 텐데 그러면 이전에도 이렇게 스톡옵션이나 이렇게 성과공유제들이 있었나요?
네. 음, 이전에는 스톡옵션 같은 걸 받아본 적은 저는 없었어요. 네.
어, 근데 지금 와서는 이제 포함이 된 거죠.
그쵸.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성장을 빨리 하는 거다 보니까 저는 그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성장을 나눠줄 수 있는 것만큼 좋은 회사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회사를 백 배 키우고 천 배 키우려고 온 목적이기 때문에 그것의 과실 또한 저는 천 배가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어서.
음...
팀원분들 굉장히 좀 열정적인 그런 분위기로 일하고
막내 있어요? 막내.
아, 막내 왔습니다.
<laughs> 어. 그 어떤 의미로 막내?
아, 입사일이 제일 늦으신.
최연장자.
아, 아, 최연장자이신 거예요?
<laughs>
어디, 원래 어떤 일 하시다가 이직을 하신?
어, 스타트업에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버디버디에서 일하다가
그리고 뭐 아일랜드도 갔다가 뭐 다시 왔다가 이제 다른 스타트업에서 있다가 이렇게 아, 보통은 아니에요. 인연이 돼서 이렇게 회사에 오게 됐어요.
저희가 사실 이번 이 비즈니스 캔버스를 올 때 테마 자체가 성과 공유 우수 기업이에요.
예.
성과 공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약속 받으신 게 좀 있으신가요?
그리고 성과를 공유한다라는 거는 사실 아무리 회사가 성장을 해도 대표가 내 몫 더 챙기겠다 하면은 공유 안 해주면 그만이잖아요.
음, 그쵸.
예. 근데 그게 여기 와서 보니까 그런 걸 약속하고 실제로 이제 그 분배를 해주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직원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일하고 있거든요. 정말 그 정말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정말. 예, 예. 계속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되고.
팀원분들 굉장히 좀 열정적인 그런 분위기로 일하고 있으신.
어, 막간 타임으로요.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한 문제 맞히시면 삼만 원, 그리고 세 문제 맞히면 십만 원. 참여하시겠다! 손 들어주세요!
해보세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창립 멤버이신 거예요?
아, 네, 공동 창업자.
오, 그러시구나. 저는 몰랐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
어, 위치도 그냥 뭐 인턴이랑 멀지 않는 위치에 있어서.
<laughs> 네, 저희가 되게 수평적으로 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어렵진 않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것은 회사의 직원들의 동반 성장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성과 공유제 중 하나이며 일명 스톡옵션이라고도 합니다. 회사의 주식을 일정 기간 내에 미리 정한 가액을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스톡옵션이라고 하는데 한국말이 뭘까요?
아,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해요.
왜요?
<laughs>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해요.
두 번째로 갈게요. 두 번째는요, 스톡옵션과 관련된 용어 중에 영어네요. 예, 클리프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최초로 스톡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최소 재직 기간을 의미하는데요.
맞습니다.
다음 중 클리프의 최소 기간은 몇 년일까요? 일 번 이 년, 이 번 삼 년, 삼 번 사 년, 사 번 오 년, 오 번 육 년.
아, 네. 이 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년?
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바꿀 기회 드릴게요.
어, 바꾸지 않았습니다. 이거, 아, 괜찮아요.
한국말 못하시는 괜찮아요?
이건 한국어가 아니어서.
일 번 이 년 정답! 오, 일단, 일단 삼만 원. 이어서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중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 성과 공유 제도의 특징이 아닌 것은, 네.
음,
첫 번째, 주식과 연동된 장기적인 인센티브 방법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훌륭한 인재 유치, 장기 근속 유도에 효과가 있다.
네.
두 번째, 벤처기업에서 스톡옵션을 행사하면 연 삼천만 원 한도로 비과세 혜택이 있다. 삼 번, 주가는 기업의 수익과 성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근로자, 임원, 주주가 모두 같은 방향의 목적의식을 갖게 되므로 회사의 성장성이 높은 성과 공유제이다. 사 번, 스톡옵션을 부여받으면 부여받은 자는 반드시 시행해야 한다.
음, 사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스톡 옵션을 수용하는 거는 그 본인에게 옵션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 그럼 안 해도 된다.
네.
정답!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문제 빼고 두 문제를 또 맞춰주셨는데요. 안타깝게 십만 원의 기회는 날라갔지만 그래도 문제당 삼만 원 해서 육만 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어, 바로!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지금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 일 년밖에 안 됐어요. 네. 저희 비즈니스 캠- 캔버스는 타입드라는 문서 중심의 지식관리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어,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보다 이제 niche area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지식 관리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문서 작성은 그 어떤 툴로도 활용할 수 있게끔 하고, 저희는 그 문서 작성을 할 때 필요한 자료들을 쉽게 수집하고 또 조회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서 계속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좋은 성과공유 제도를 도입한 이제 회사로서 제가 찾아오게 됐는데요.
네. 아,
성과공유 제도를 되게 매우 빠르게 도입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신가요?
어, 사실 저는 이제 법인 설립할 때부터 정관에 스톡옵션 풀을 이미 설정을 해놨었고, 저는 이제 회사를 당연히 운영을 지금 하고 있지만, 저는 사실 우연히 제가 창업을 했기 때문에 대표라고 생각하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대표의 마인드로 ownership을 갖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성과 공유는 너무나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네.
도입하는 것 자체는 이제 좀 절차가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여러 가지 이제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지만, 그런데 사실 막상 해보면은 정말 쉽게 할 수 있고, 대표님께서 이거를 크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빠르게 도입을 해도 최근에 투자자분들도 주주분들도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장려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본격적으로 도입을 해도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첫 번째입니다. 일을 너무 잘하는데 분위기를 망치는 직원. 두 번째, 일을 너무 못하는데 분위기를 엄청 살리는 직원. 하나, 둘, 셋.
다 싫은데 잠깐만. <laughs> 네.
그렇죠.
저, 전자가 더 싫은 것 같아요.
오, 전자가 더 싫다.
네. 네. 어, 분위기가 굉장히 스타트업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게 더 팀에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아요.
회사 매출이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게 좋은가? 아니면 회사의 지원자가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는 것이 좋으냐? 하나, 둘, 셋.
후자요.
후자.
네.
오, 매출이 아니라 경쟁률이 높은 게 좋다.
네.
왜 그럴까요?
네. 어, 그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희 회사의 잠재력을 이미 입증을 받은 거기 때문에 매출이야 그럼 언제든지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오, 지금 뭔가 자, 매년 십 퍼센트씩 임금 인상시켜주기 대 두 번째, 직원들 매년 십 퍼센트 퇴사하기.
예. 임금 십 퍼센트는 저는 너무 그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네.
음, 오, 십 퍼센트씩 인상시키는 게.
네, 저희는
성과급을 받으면 일을 엄청 잘하는 직원이 성과급을 안 받아도 한 중에서 상 정도 하는 직원.
전자예요.
전자, 오, 성과급을 주면 상을 하는.
네.
근데 이 친구가 성과급을 안 받으면 일을 못해.
네. 아, 저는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뿐만 아니라 다들 성공하고 뭐 심지어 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채워줄 수도 있는 환경인 거고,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또 대표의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에
직원들 스톡옵션을 부여하고 주익의식을 갖게 하겠다. 네. 두 번째, 직원들 스톡옵션 안 주고 내가 회사 주인 되겠다.
백 퍼센트 전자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죠. 네.
어? <laughs> 사실 저는 이것 때문에 왔죠. 이 결제판을 계속 들고 다닌 이유가 그거예요. <laughs> 지금 도입해 챌린지라고 하는데요. 지금 도입하고 있는 성과공유 제도들도 있고 도입하지 않고 있는 성과공유 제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성과급 제도, 성과보상 제도, 뭐 판매하는 것 같다, 상품. <laughs> 비즈니스 캔버스는 이 세 가지 정도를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도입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네. 임금 수준의 상승은 몰랐어요. 이게 성과공유제인지 사실 지금 알게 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뭐, 뭐 십 퍼센트든 그런 거를 생각을 저희 회사 사정에 맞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저희는 이미 부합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뭐 사실 도입한다고 저희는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음, 얘는 이미 하고 있는데 법적인 것만 뭐 만들어 놓지 않았을 뿐이다.
네, 몰랐어요. 이게 이제 네.
예, 그렇고요.
네.
네.
이거 복지기금 운영은 어떻습니까? 이거 복지기금 운영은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정말 꼭 하고 싶, 하고 싶, 하고 싶어요. 이것 때문에, 네, 네.
어, 여기 별표.
어, 저도 이게 정확히 어떤 식으로 도입을 해야 되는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하고 싶냐면 제가 되게 행복하게 느낀 경험 중에 하나가 저희 회사를 창업하고 세 분이 결혼을 했어요. 세, 네.
오.
커플도 <laughs> 사내에서 탄생을 했고, 특히 이제 아이도 한 명 얼마 전에 출산이 됐거든요. 기쁘더라고요. 제가 아, 여기가 어찌됐든 생활의 터전이 또 저희 회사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 행복하게 또 가정을 꾸리고, 근데 이 부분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사내 근로복지금을 통해서 어, 육아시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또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저희도 빨리 더 환경을 좋게 만들어서 꼭 만들고 싶어요.
네, 그럼 복지기금 운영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뭐 거의.
어, 혹시 이 채널 통해서, 이 영상 통해서 저희 비즈니스 캔버스라는 회사에 혹은 저희 타입드라는 그 지식관리 솔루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지금 타입 닷 비즈 어, 접속해서 들어가시면 저희가 현재 씨비티인데 구월 일일부터는 자유롭게 또 체험을 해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도 저희가 열심히 홍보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희 채널에도 타입드 검색하셔서 들어와셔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하셔서 저희가 계속 업로드하는 소식들 어, 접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비즈니스 캔버스 만나봤는데요. 성과공유제 우수기업으로 만났어요. 이 성과공유제 우수기업을 소개하는 이유는요, 오늘이 시작입니다. 앞으로 계속 시리즈로 제가 소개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점점 요즘 트렌드가 바뀌고 있죠. 단순히 돈이, 복지가 좋은 기업이 좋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으로 일할 수 있는 기업들 찾아서 소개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시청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인사할까요?
네,
네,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